개를 선포합니다. 다음으로는 송탄보건소 소관 상정안에 대하여 심사하겠습니다. 송탄보건소장님께서는 간, 간부 공무원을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송탄보건소장 이혜정입니다. 연일 계속되는 의정활동으로 노고가 많으신 소남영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님과 유정화 부위원장님을 비롯한 여러 의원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송탄보건소 간부 공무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태섭 보건사업과장입니다. 조민수 건강증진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도 일 회의 추가 경정 예산안과 수정 예산안은 서면으로 갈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어, 송탄보건소 소관 상정안에 대한 질의 답변을 진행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이종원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종원 의원입니다. 어, 평택보건소와 일 차 추경 사업과 예산 규모가 비슷해서 한 가지만 간단히 여쭤보겠습니다. 어, 사업설명서 십일 쪽 난임 시술 중단 의료비 지원 사업인데요. 어, 이게 최대 오십만 원 일 회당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 회당인가요? 일 회만인가요?
일 회당이요.
일 회당.
네, 네.
아, 일 회당 최대 오십만 원까지 지원이 되는 거예요?
네, 네.
이게, 어, 시술 중에 의학적인 사고로 시술이 중단돼서 시술비 지원을 받지 못하는 난임 가구의 이 사업, 이 사업에 대한 수혜가 진행이 될 텐데, 이렇게 되면 그 부분은 가임이 좀 힘든 부분, 힘든 상황이 되는 건가요?
아, 일단 이제 난임이라고 판정을 받아가지고요. 저희가 난임 시술 대상자로 명단을 보내드려요, 병원에요. 그런 경우에 이제 난임 시술을 하기 위해서 난소를 과배란시키거나 약을 먹거나 주사약을 하거든요. 근데 그때 난소를, 그러니까 난자를 채취했는데 그 난소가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난자가요. 그럴 경우에는, 어, 불임 시술을 전체적으로 했을 때는 그 불임 지원비가 나가는데 중단으로 그 공난포가 되거나 할 경우에는 불임 시술을 하지를 못하고서는 그 거기까지의 과정에 있는 의료비를 본인이 부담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경기도 특책 사업으로 요 부분을 쭉 가지 못했을 경우에도 요 부분까지는 의료비를 지출을 해주자 해서 신규 사업으로 된 내용입니다.
그럼 추후에 그 난자, 난자를 다시 채취해서 이제 가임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은 있는 거네요.
네, 네. 네, 네.
예. 이게 사업량을 보면 어, 한 몇 명 정도 되는 건가요? 한 육십 명 정도 되는 건가요? 만약 일 회만으로 봤을 때는 육십 명 정도, 육십 명 정도가 되는데 저희가 연간 이 혜택을 받은, 받는 부부가 얼마나 되죠?
음,
이게 이제 그 <clears throat> 지원하는 금액이 개인별로 다 틀리기 때문에 그 금액이 이제 몇 명이라고 하지 않고 그 뭐 어떤 어떤 때는 최대 많이 나올 때는 오십만 원, 그 또 적게 나올 때는 그 이하로 적은 금액이 나오기 때문에 수혜 인원은 딱 선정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그 지자, 지자체별로 이 사업에 대한 사업비 규모도 좀 굉장히 제각각인데 그 사업비를 저희가 받는, 교부받는 그 기준이 있나요?
난임 건수에 대한 거 대비해서 저희가 산출을 한 겁니다.
전년도?
네, 네.
어, 전년도 기준에 의해서.
전년도에 난임 시술을 한 건수를 대비를 해서 프로테이지로 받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집행률은 굉장히 높겠네요.
아니, 이거는 일단 처음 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추이를 살펴봐야 될 상황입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종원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질의하실 분 계십니까? 없으십니까? 네. 어, 평택보건소하고 어, 사업 내용이 거의 같기 때문에 아마 추가적으로 의원님들이 질의를 안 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송탄보건소 소관 상정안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포합니다. 소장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하여 중, 정회 및 중식 시간을 갖기, 어, 원활한 회의 진행과 중식 시간을 갖기 위하여 정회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오후 십삼 시 삼십 분까지 정회를 선포합니다.